자, 이번에는 6페이지, 6페이지에 그 문제 3번, 그 5번 문장인데, 자, 이 5번 문장 the key, 이게 핵심이죠. 핵심은 is 뭐입니다. Designing, 디자인을 하는 겁니다. 이건 이제 보어라고 그래요. 그럼 뭘 디자인을 하냐면 pattern pieces, 이거는 패턴 조각들을 디자인하는 게 핵심입니다. 이거죠. 자, 패턴 조각이 나왔는데 그 패턴 조각 뒤에 that이 나왔기 때문에 어떤 패턴 조각인지 설명해 주는 거야. 자, fit together. 요거는 꼭 맞는, 이게 꼭 맞다 이거죠. 딱 맞다죠. 자, 패턴 pieces가 꼭 맞다란 얘기지. Perfectly, 완전하게. 그러면 완전하게 딱 두 개가 맞는, 서로 맞는 패턴 pieces를 디자인하는 것이다. So that, 그래서, so that, 자, 그래서 요 결과, so that은 무조건 결과, 주어가 동사하다 이런 뜻이야. 알았지? 그래서 주어가 동사하다. 자, every part of cloth, 모든 천의 조각들, 모든 부분의 조각들, 천 조각들은 is used, 사용이 됩니다. 자, when they are cut out, 그들이, 그것들이 cut, cut은 뭔가를 자르다. 자, 과거도 잘랐다. 과거 분사도 cut. 그러니까 비동사의 cut 하게 되면 요게 과거도 아니고 과거 분사야. 그러니까 요게 자르다가 아니라 잘리다 이런 얘기지. 그러면 여기서 cut out 하면 자르다인데 be cut out, are cut out 했으니까 잘리다. 그것들이 잘려 나갔을 때 모든 조각들이 사용되어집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디자인을 잘 하니까 낭비하는 거 없이 다 사용이 되더라 이런 얘기지. 자, 이번엔 8번 문장 이어서 본다. Large number of designers. 자, 많은 디자이너들이지. 자, 여기서 a number of 요 자체가 많은이란 뜻이야. 그래서 a number of designers 하면 많은 디자이너인데 여기서 large가 들어갔기 때문에 수가 더 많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많은 이런 수의 디자이너들은 have already, 자, 가지고 있었습니다. 인 줄 알았는데 여기에 과거 분사, 그러니까 have pp의 형태가 돼. 그러면 여기서 이 already라는 것은 뭐냐면 이미, 이미 embraced, have embraced, 수용하다, 받아들이다.
이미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 have pp는 무슨 뜻이냐면 현재를 얘기를 하는 거지만 현재 기준으로 과거를 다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과거부터 이 현재까지 그러고 있다라는 뜻이야. 자, 많은 수의 디자이너들은 have already embraced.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미 받아들이고 있어요. Enthusiastically, 열정적으로 받아들인대. 그럼 뭘 받아들이냐? Zero waste fashion. 자, zero는 0이고 waste는 낭비, 그 다음에 fashion은 fashion이죠. 그러니까 zero waste fashion. 자, 이 의미가 뭐라고 그랬지? 낭비가 하나도 없는 패션. 요거를 예전부터 많은 디자이너들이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이런 얘기죠. And가 나왔고 그 다음에 아 동사가 나왔어. 자, 여기에 주어가 없네. 주어가 누구겠어? 당연히 많은 디자이너들이지. Are hard. 자, hard는 이거는 어려운이 아니고 이거는 노력한다라는 뜻이야. 자, 노력한다. At work. 일을 하는데, 뭐 직장에서 라는 얘기도 있고, 그 다음에 자기의 일을 하는데 노력을 합니다. 자, 이런 뜻인데 이거 일은 뭐겠어? 여기서 옷 만드는 거겠지. 자, 그러면 여기서 주어는 옷을 만드는데 일을 하는데 노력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문장인데 그 뒤에서 ing가 나왔어. 자, 컴마가 없기 때문에 조금은 이제 알아보기가 힘들겠지만 일단은 우리가 완전한 문장이 여기까지인지를 좀 파악을 해줘야 된다. 그래서 making, 자, 뭐뭐 하면서 fashionable clothing. 자, clothing은 이건 옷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fashionable한 이 fashion 자체가 뭐냐면 유행이에요. 유행. fashion 자체가. 그럼 fashionable, 유행할 수 있는, 유행하는 옷을 만들면서 이런 얘기지. 분사구문이죠. Clothing 뒤에 that이 나왔기 때문에 어떤 옷이냐면 이렇게 설명해주고 있는 거야. Environmentally friendly, 환경적으로 뭐 친한, 뭐 친숙한, 뭐 이런 얘기지. 친환경적인 이런 뜻이죠. 친환경적인 옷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지. 자, 여기 다시요. 빠르게 해석 좀 다시 한번 해보자. 많은 수의 디자이너들은 이미 뭐 하고 있어요? 이미 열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는데 Zero Waste Fashion을 받아들이고 있어요. 그리고 많은 수의 디자이너들은 노력하고 있는데, 자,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옷 만든다는 소리지. 자, 그리고 뭐 하면서, 동시에 뭐 하면서 fashionable한 유행하는 clothing을 만들면서, 어떤 clothing이냐면 친환경적인 옷을 만들면서.